레바논의 2020년은 베이루트 폭발 사고로 더욱 마음 아픈 기억이 남았습니다. 그렇지만 선교사들은 폐허가 된 아픔 속에서 다시 하나님의 새 소망을 꿈꾸고 있는데요. 현지 정바울 특파원 연결해 소식 들어봅니다. 정바울 특파원, 베이루트 폭발 사고의 후유증은 좀 잠재워지고 있는지요?
네. 베이루트 폭발 사고 현장은 아직도 복구 중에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어려움이 많고 경제 위기나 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복구가 굉장히 더디게 진행되고 있지만 그래도 서서히 현장이 회복되어지고 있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레바논에서는 어떤 새해 소망을 갖고 계실까요?
네. 우선 무슬림 난민들이 신체적인 필요에만 집중하지 않고 가난해진 마음이 진리 되신 예수님을 찾고 성경을 많이 찾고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합니다. 현지 난민 아이들과 청소년들은 생계형 노동에 착출되고 있는데 교육과 복음을 통합적으로 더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영적 공급이 쉽지 않은 현지 사역자분들에게도 새 소망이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난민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사역자들은 언제나 기쁨과 감사가 넘쳤으면 좋겠어요. 성령 충만이 메마르지 않게 공급되길 바랍니다. 또한 언어의 어려움도 없었으면 하고요. 코로나19 상황이 좀 나아지면 많은 아웃리치 팀과 단기 사역자들이 이 땅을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필요가 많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최근 난민 출신 사역자가 난민들을 돕고 사역하는 일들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꾼들이 더 많이 개발되어지고 발굴되어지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돕는 모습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특파원, 기도 제목 전해주시죠.
네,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십시오. 경제 붕괴와 코로나 여파로 레바논 국민들과 난민들이 큰 삶의 위기를 겪고 있는데 나라가 속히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으로 안정되어서 고통이 줄어들도록, 그리고 레바논 교회들과 사역자들, 선교사들을 포함해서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삶과 사역을 진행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열매들이 더 많아지도록, 레바논 국민과 시리아 난민들이 복음을 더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리고 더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많은 믿음의 공동체들이 곳곳에서 예수의 빛과 소금으로 활동하도록, 무슬림 배경 신자들이 비록 삶이 힘겹고 핍박이 많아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주 안에서 강한 제자로 사역자로까지 발전 성장하도록, 난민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하나님 보시는 것처럼 볼 수 있는 은혜가 모든 선교사와 사역자들 가운데 충만하도록, 코로나 여파로 열악한 난민들을 멀리하는 경향이 사라지고 사랑으로 더 다가가도록 섬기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레바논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